우선 느헤미야는 들어서 여러분들이 익히 알고 계시겠지만은 이미 황폐되어 버린 예루살렘을 복원시켰고 무너진 성벽들을 다 다시 세웠어요. 자, 그러면 복원을 시킨 땅에다가 성벽까지 성벽을 완공을 하게 되면 이제 성전을 지키는 문지기도 필요하고 또 성벽을 지키는 사람도 필요하고, 그래서 조직을 이제 갖추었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일 먼저 느헤미야가 이 복원시키고 무너진 성벽을 세운 다음에 하는 일이 뭐냐? 그것이 바로 사람을 세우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앞장으로 한 장 넘어가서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7장 1절, 2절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어요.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의 관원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다. 자, 보세요. 예루살렘을 복원시키고 무너진 성벽을 세운 다음에 조직을 갖추는데 누구를 세웠다고요? 사람을 세웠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문지기를 세웠잖아요. 성벽을 지키는 문지기를 세우고 노래하는 사람, 여기서 노래하는 것은 하나님을 높일 수 있는 그런 노래하는 사람이에요. 뒤에 이따가 제가 말씀드린 노래하는 사람은 그냥 부자들이 그 노예들 노래해 주는 사람을 고용한 그런 노래하는 사람이고, 1절, 2절에서 노래한 사람하고는 좀 달라요. 그리고 레위 사람들을 세웠다고 그랬는데 왜 레위 사람들을 세웠느냐? 이분들은 성전 중심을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예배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조직을 어떻게 갖추었냐면은 성전을 지키는 문지기를 세우고 그 다음에 노래하는 사람을 세우고 그 중에서도 레위 사람들을 먼저 사람을 세웠어요. 근데 그 기준을 가만히 보니까 하나니가 나오고 하냐나가 나오는데 누구냐면은 하나님을 경외한 사람이고 그 다음에 뭐한 사람이라고요? 충성스러운 사람이다. 그러니까 기준이 뭐냐면 충성스러운 사람, 그 다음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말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사람.
그래서 느헤미야가 세운 거 보게 되면 신앙이 있는 사람을 먼저 세우지 않고 인격적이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중요하게 여긴 사람을 세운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이 뭐냐? 우리 교회 바나바도 마찬가지인데 신앙이 특출하고 능력이 뛰어나고 잘 가르치는 사람이 기준이 아니라 좀 성품이 온화하면서 좀 인격적이고 따뜻한 사람이, 그런 분들이 먼저 교회 일꾼이 먼저 되셔야 돼요. 물론 그렇지 않는 사람이 섞여 있지만은 느헤미야를 통해서 우리가 좀 배울 수 있는 것은 기준점이 인격적인 사람, 그 다음에 신앙이 좀 깊고 또 가르칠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을 세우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것이 충성스러운 사람이고 그 다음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이런 사람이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사람들은 자기 집 앞에 보초를 세우게 했어요. 이러다 보니까 그 예루살렘을 복원을 시키고 무너진 성벽을 세워서 사람들을 세우다 보니까 사람이 이제 터무니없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바벨론에서 돌아온 사람들을 각 분야별로 파트별로 전부 일일이 이렇게 세웠습니다. 숫자까지 다 세웠어요. 이것을 제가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오늘은 이제 건너뛰어서 그 전체적인 숫자가 몇 명이냐 하는 것이 66절이 나와요. 한번 같이 몇 명인가 한번 볼까요? 66절 같이 읽습니다. 온 회중의 합계는 42,360명이요 그랬어요. 42,360명. 그리고 67절 이하에 보게 되면 노비, 노예들이죠. 7,337명. 또 그들에게 노래하는, 여기서 노래하는 고용주입니다. 아까 노래한 사람 달라요. 남녀가 몇 명? 245명. 그리고 68절에 말이 7,036마리, 노새가 245마리, 뭐 낙타가 435마리, 나귀가 6,720마리. 자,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던 사람들을 분야별로 숫자를 다 이렇게 낱낱이 숫자를 세었어요. 이렇게 숫자를 세어다 보게 되면 거기에 일꾼들이 나온단 말이죠. 사람들은 아까 성전 문지기로 세우고, 그 다음에 노래한 사람 세우고, 레위 사람 세우고, 그 다음에 뭐 보편적인 사람들은 자기 집 앞에 보초를 세우다 보니까 사람이 부족하니까 분야별로 다 이렇게 숫자를 세어보니까 거기서 일꾼을 이렇게 착출해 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숫자가 오늘 읽었던 그런 숫자입니다.
자, 이런 것을 보게 되면 그 당시 바벨론에서 이렇게 귀향할 때에 우리는 그냥 노예로 끌려가기 때문에 죽도록 고생만 하다가 이제 돌아온 것으로 생각이 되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어떤 방법으로든지 좀 부자들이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보게 되면 이렇게 노래하는 사람들도 데리고 나오고 돈도 좀 가지고 나오고 이런 사람들이 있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돌아온 백성들을 느헤미야는 또 어떻게 이들을 이 예루살렘에 정착을 좀 시키고 그 다음에 어떻게 이 일들을 하게 했느냐 하는 것이 이제 오늘 밤에 드릴 말씀입니다. 이들을 어떻게 정착을 시키고 어떻게 일을 맡기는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예배를 살려냈어요. 예배를. 느헤미야가 제일 먼저 예배를 살려냈습니다. 그동안에 얼마나 긴긴 세월 동안 예배를 드리지를 못했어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예배 드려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돌아왔지만은 예루살렘이 이미 황폐되었는데 이제 예루살렘도 황폐되었던 것도 복원시켰고 무너진 성벽도 세웠기 때문에 이제는 예배를 제일 먼저 살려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시민의식하고 지도력이 함께 힘을 합하면 국가를 만들어냅니다. 국민들의 힘을 빌리고 그 다음에 지도력과 함께 하게 되면 국가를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그 국가를 경건하게 만드는 것은 예배입니다. 예배. 존 스튜어트 밀이라고 하는 분 이렇게 말했습니다. 국가의 가치는 결국 국가를 구성하는 개개인의 가치다 그랬어요. 국민들 개개인의 사고가 어떤 사고를 가지고 있느냐, 나라를 사랑하는 그런 마음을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 내 회사를 사랑하는 마음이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 이런 것에 따라서 달라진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개개인의 가치는 하나님과 자신의 관계에 있는 것이고 이것은 예배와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개개인의 가치가 사라지게 되면 결국 민족의 도덕성은 사라지고 말아요. 그러니까 개개인의 가치가 얼마나 중요하냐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읽었던 본문 말씀에 보면 이 느헤미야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어떤 사람들을 사용했느냐 하는 것을 우리가 보면 알 수가 있겠는데, 먼저 70절을 먼저 볼까요? 자, 70절 먼저 봅니다.
어떤 족장들은 역사를 위하여 보조하였고 총독은 금 1000드라크마와 대접 50과 제사장의 의복 530벌을 보물 곳간에 드렸다. 자, 여기 보면 족장들이 나와요. 족장들이 나오고 총독이 나오고 제사장의 의복, 제사장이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어떤 모든 것을 제공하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느헤미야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족장들, 그리고 총독들, 또 평민들, 이 사람들을 어떻게 했느냐? 먼저 하나님 앞에 헌물을 드리게 했습니다. 아니, 자발적으로 드린 사람들이 훨씬 많았어요. 자, 황폐되었던 예루살렘은 복원되었다고 가정을 합시다. 가정이 아니라 세워졌죠. 무너진 성벽까지도 세워졌어요. 그런데 이제 성전 안에 성전이 세워져 예배를 드릴 수가 있는데, 이런 분들이, 족장들이, 총독들이 내놓은 것이 있었기 때문에 예배 드릴 수 있는 조건이 갖추어지게 된 거예요. 여기에 리더자 느헤미야 역할이 그렇게 중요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금 1000 드라크마 그랬습니다. 자, 70절에 보면 금 1000 드라크마 그랬는데 약 7kg입니다. 9kg, 죄송합니다. 9kg 정도. 또 71절에 금 2만이라고 그랬죠. 금 2만 드라크마. 이거는 약 170kg. 그러니까 액수로 따지면 이 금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이런 것들을 성전을 위해서, 예배를 위해서 드려줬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느헤미야 역할도 중요하고, 또 하나님께서 뒷부분에 나오겠지만은 바벨론 포로에서 이렇게 또 부자도 또 나오게 하는 거, 금도 가지고 나오고 또 노예도 이렇게 데리고 나온 거, 이런 것들이 다 하나님의 작품이고 하나님의 섭리다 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지도자들이 성전에 있지 않았다면 아마 무용지물이었을 것입니다. 느헤미야 혼자 발벗고 뛴다고 되는 게 없단 말이죠. 아무리 다 갖춰졌다 할지라도. 느헤미야는 사람들을 한 곳에 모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게 했고 그들의 죄를 고백하게 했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것이 말씀드렸잖아요. 크게 네 가지입니다. 하나가 주일을 마음대로 지키질 않았어요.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우상을 섬겼어요. 내 이웃을 돌보라고 내 이웃을 돌보지 않았어요. 이런 것들 때문에 결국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는데, 이제 그때 끌려갔었을 때 왜 끌려갔는지에 대한 자백, 회개, 이것을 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헌신하게 했고 수고를 아끼지 않게 했어요.
이런 것들이 리더자 느헤미야 역할이 중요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느헤미야 한 사람 때문에 돌아온 족장들, 총독들, 이런 사람들 때문에 예배가 살아나. 예배가 살아나게 되면 지역이 살아나게 되고, 지역이 살아나게 되면 국가가 살아나게 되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배가 죽어버리게 되면 무조건 가정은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어느 나라가 됐든지 간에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느헤미야가 얼마나 좋은 역할을 했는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1장에 보게 되면 온갖 염려로 시작을 했어요. 수산궁에 머물러 있어요. 그러면 여기는 이방 나라입니다. 근데 고국이 망해버렸어요. 예루살렘이 황폐됐어요. 성벽이 무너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머릿속에는 온갖 염려, 불안, 근심으로 1장에서 시작을 했어요. 그러나 2장, 3장에 가서는 건축이 이루어졌습니다. 4장부터 7장까지는 내부적인 어떤 환란, 내부적인 반란, 외부적인 침략, 엄청난 어려움을 겪었어요. 그것이 2장에서부터 쭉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8장 이하로 이제 넘어가게 되면 이제 성전을 낙헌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 어려움 속에서도 성전을 이렇게 세웠기 때문에 이것을 하나님께 이제 봉헌하는 그렇게 말씀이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여러분들이 아신 대로 이방 왕의 공무를 맡은 대신이었습니다. 자기 고국 땅이 너무 어려움을 겪기 때문에 왕의 재가를 받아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온 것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을까? 그래서 돌아와서 자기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했어요. 어느 공동체든지 어느 한 사람만 좀 마음을 가다듬고 이구동성으로 다 안 된다고 말할 때에, 힘들다고 말할 때에 그래도 힘들지만 해봅시다. 이것 우리가 힘을 합치면 됩니다. 한번 해봅시다라고 권면하면서 하게 되면 무조건 되게 돼 있는데 어느 한 사람 그거 안 될 거야. 해봐야 소용이 없어. 그렇게 되면 다 무너지게 돼 있어요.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조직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리더자가 무슨 마인드를 가지고 있느냐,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있느냐, 어떻게 이끌어 나가느냐, 엄청나게 중요해요.
느헤미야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 수산궁에서 그 역할을 떠나는 것도 어렵지만은 어려운 결단을 하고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자기 역할을 감당하고 무너진 그런 성벽도 재건하고 예루살렘도 다시 재건하고 할 수 있는 것 다 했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또 세워가는데 내부적인 핍박, 외부적인 핍박 들어왔지만 다 극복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느헤미야를 주목하는 것은 뭐냐면, 느헤미야 한 사람 보게 되면 어떤 공동체가 됐든 교회가 됐든 간에 되게끔 되어 있는데 리더자가 마인드를 어떻게 가지고 있느냐. 다 안 된다고 할 때에 됩니다, 해봅시다, 그렇게 말을 하게 되면 하나님이 도와주게 되어 있고 주변 사람이 도와주게 되어 있어요. 리더자가 그렇게 중요합니다. 오늘 밤 우리들이 함께 배울 수 있는 핵심 교훈 여러 가지가 있는데 몇 가지로 제가 간추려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 핵심 가운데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께 중요한 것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중요한 것은 사람. 자, 보세요. 바벨론 포로에서 고국 땅에 70년 만에 돌아오게 하신 분이 누구예요? 사람이에요. 사람이에요. 하나님이셔요. 고국 땅에서 70년 만에 돌아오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셔요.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십니다. 노예들과 노래하는 사람들 빼고도 돌아온 사람이 아까 42,360명이라고 그랬어요. 이 사람들이 이렇게 돌아왔잖아요. 누가 돌아왔어요? 누가 돌아왔어요? 사람들이 돌아왔잖아요. 하나님이 사람들 돌아오게 하셨잖아요. 선지자를 통해서 용기를 주셨잖아요. 할 수 있습니다. 하면 됩니다. 용기를 계속 불어넣었잖아요. 교회 공동체도 다 부정적인 말을 할 때에 권사님, 집사님, 이번에 하면 돼요. 힘을 합치면 됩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 두세 사람만 있어도 그 공동체는 무조건 살아납니다. 살아나요. 선지자들이 용기를 붙어도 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는 백성들을 통해서 지도력을 주셨습니다. 리더십을 발휘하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예루살렘 복원과 무너진 성벽 재건을 위해 힘쓸 때에 온갖 핍박과 위협을 무릅쓰고 사용된 사람들이 보통 사람들이었어요. 보통 사람.
이렇게 하나님께 중요한 것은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들 수요일 정도에 나오게 되면 기본적으로 알겠지만은 하나님께서 본인이 직접 하시는 것은 이 세상 우주 만물 창조하신 것, 이것은 하나님이 직접 하셨어요. 그리고 이 세상을 심판하실 것은 하나님이 직접 하십니다. 그 외에는 절대로 하나님이 직접 안 해요. 앞으로 이제 이 세상을 창조하시는 건 하나님 직접 하셨잖아요. 이제 마지막 예수님의 이 땅에 재림식에서 심판하시는 것은 이것도 하나님이 직접 하셔요. 그 외에는 100% 사람을 통해서만 하십니다. 사람을 통해서. 그래서 아담과 하와를 세웠고, 그 다음에 또 아담의 후손들을 세웠고, 노아를 세웠고, 아브라함을 세우고, 요셉을 세우고, 야곱을 세우고, 쭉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해 나가시는 거예요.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서 일하셔요. 사람을 통해서. 지금도 하나님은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바로 내가 하나님께 찾는 사람이 여러분 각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로 내가 하나님께 찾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렇게 사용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밤에 이 핵심 가운데 두 번째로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 뭐냐? 하나님께서 자신의 종들을 주의하여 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일깨워주고 있어요. 일깨워줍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일을 하시는지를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아셔요. 저도 이제 어찌됐든 간에 목회 경력이라든지 또 부모님한테 배웠던 어떤 신앙심, 부모님의 말씀 이런 걸 종합을 해볼 때에 이제 조금 보여요. 아, 저분은 자식들의 복을 받겠다. 저분은 자식들에 가서는 하나님의 복이 그렇게 임하지는 못하겠다. 말년에 죽도록 고생하겠다. 이런 것들이 조금 보여요. 조금 보여요. 목사의 눈에도 조금 보여요. 하나님은 그냥 완전히 현미경으로 보고 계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고 계시면 돼요. 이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세요. 우리는 주님이 재림하실 때에 반드시 주님 앞에 각자가 서야 됩니다. 주님의 심판대 앞에 심판을 먼저 받아야 돼요.
교회를 다니고 있다고 무조건 천국으로 들어간 거 아닙니다. 먼저 주님 앞에 심판을 받기 위해서 다 주님 앞에 서야 됩니다. 그 심판을 통과해야만 됩니다. 심판을 통과해야 돼요. 요 심판을 통과하지 못하면 죄송하지만 천국 다 들어간 거 아니에요. 들어간 거 아닙니다. 통과하는 과정이 교회 생활이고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교회 생활, 우리 하나님께서 이 땅에 유일하게 아들 죽여서 핏값으로 세워놓은 것이 교회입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에 하면 밧모섬에서 요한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다 받고 기록을 했잖아요. 그래서 2장, 3장에 가게 되면 거기에 먼저 교회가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이 지상에 최고로 아끼고 중요한 것은 교회 공동체입니다. 내가 이따가 광고 시간에 교회 조금 얘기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메모를 해놨는데 얼마나 교회를 중요하게 여긴지 몰라요. 그러나 이 세상과 악한 영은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교회를 박살내야 됩니다. 교회를 분열시켜야 돼요. 교회를 찢어놔야 됩니다. 그래야 사탄이 성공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을 빨리 깨닫고 우리는 하나된 공동체를 이루어가지 않으면 이겨낼 수가 없어요. 그렇게 중요합니다. 교회가 하나 되신 것. 그래서 요한복음 17장에 보게 되면 교회가 하나 되는 것, 그것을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아무튼 우리는 심판대 앞에 다 서야 된다는 것, 그리고 이 심판을 통과할 수 있는 길은 교회 생활과 신앙생활에서 이겨내는 사람, 이 사람만 통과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 두 가지 생활을 극복하지 못하면 죄송하지만 천국에 들어가지를 못합니다. 어떤 분들은 그래요. 얘기하다 보게 되면 옛날에 나는 뭐 여전도 회장도 했고 남성교 회장도 했고 뭐 교회 뭣도 했고 뭣도 했고 뭐 지금은 왜 교회를 안 다닙니까? 뭐 안 다니냐고 물어보지도 않아요. 뭐 시험 들었고 뭐 돈 때문에 뭐 때문에 아이고 나 교회가 싫다고. 그런 분들이 지금도 나오지 말라는 법이 없고 앞으로도 나오지 말라는 법이 없어요. 앞으로 가면 더 심해질 거예요. 주님의 재림때가 되게 되면 이겨내고 극복할 수 있는 그 고난도가 더 높거든요. 네. 우리는 주님 앞에 보상을 받기 위해서라도 주님 앞에 서서 심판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삶의 전말을 주님 재림하시기 전에 밝혀야 됩니다.
주님 심판대에서 통과하려면 나의 모든 삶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밝히지 않고서는, 숨겨서는 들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 앞에서 무엇을 하고 있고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를 우리 주님이 아시니까 우리가 합격하도록 사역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오늘 밤 우리들이 함께 배울 수 있는 핵심 교훈 가운데 또 하나는 하나님은 역사를 계속 하실 거라는 거. 하나님은 역사를 계속 하실 거라는 거. 포로 생활의 본거지였던 바벨론을 떠난 때가 주전 538년입니다. 하나님은 포로 생활을 떠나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스토리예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어찌 되었든지 온갖 어려움과 핍박과 사탄의 방해 가운데서도 무너진 성전을 재건했고 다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것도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 후에 80년이 지났습니다. 에스라와 또 다른 무리들이 예루살렘 고국 땅으로 돌아와요. 또 14년이 지난 후에 느헤미야가 다시 도착해서 성벽과 성문을 달고 이제는 완벽하게 완성을 하게 됩니다. 그 후에 스룹바벨 시대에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를 선택을 다시 또 해줘요. 그래서 학개와 스가랴는 완벽하게 모든 것을 다 복원시킵니다. 여러분, 상황이 아무리 안 좋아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의 뜻을 행하면 자기의 목적을 완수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느헤미야 한 사람으로 시작해서 많은 족장들과 총독들이 하나님께 사용되었고 나중에는 보통 사람들까지 하나님 앞에 다 사용되었습니다. 오늘날 이 시대에도 하나님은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능력자를 찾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아까 말했던 충성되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이런 사람들 하나님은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바로 우리들이 하나님께 기꺼이 쓰임 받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가급적이면 정치적인 말을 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가끔씩 생각날 때는 할 거예요. 너무 또 안 하지는 않을 겁니다. 앞으로 4월 15일에 국회의원 선거가 우리나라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 4월 15일이. 호남 지역 그리고 특별히 광주 지역은 민주당 대세입니다. 민주당 하면 생각도 나고 무조건 찍어요.
세상 사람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은 상황이 다르겠지만은 앞으로 민주당에서 현재 어떻게 해서든지 동성애와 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키려고 수단과 방법을 쓰지 않고 있어요. 대형 교회들의 비리를 파헤치려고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지 몰라요. 걸림돌을 교회로 보고 있어요. 교회로. 여러분, 그래도 강단에서만은, 이 자리에서만큼은 진짜 말씀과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단을 이단이라고 말하면 차별한다고 법이 걸리고, 사이비를 사이비라고 말하게 되면 법이 걸리고, 예수님만이 유일한 우리의 구원주라고 얘기하게 되면 차별한다고 차별금지법을 통과시켜서 벌금을 때려요. 오늘도 우리 목사님과 심도 있게 이런 얘기도 많이 나눴어요. 너무너무 지금 무섭다. 이런 것들을 차별화시킨다고 벌금을 때리고 못하게 하면 되겠느냐 그 말이에요. 나라도 회사도 교회도 사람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구석구석 쓰임 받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사실 이거 뭐 코로나 이거요, 옛날에 사스 이런 것하고 뭐 독감하고 비교도 안 돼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실. 그런데 얼마나 정치적으로도 떠들어대는지 몰라요. 모든 뭐 이렇게 집결하는 모임 단체는 못 모이도록 모든 것이 다 폐쇄시킵니다. 그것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교회도 들어가요. 무서워서 교회 가지를 않으려고 하는 그런 형태입니다. 배후에는 사탄의 세력이지만 이것을 이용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우리는 가볍게 생각을 또 하시고 주의할 것은 주의해야 됩니다. 마스크 꼭 쓰고 뭐 악수 안 하고 조심할 건 조심하지만은 예배가 무너지는 거, 이것은 아주 큰 문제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구석구석에 하나님께 정말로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 같이 하겠습니다. 구장 찬송.